다시 줘봐.
야, 화면을 더 크게 해야 하는데.
됐다? 어,
맞춘다.
이놈의 새끼들아! 펜홀드! 하나, 둘, 셋, 점프다. 영속진화이다. 헤비 머신건. 아, 나 죽었음? 얘 몰라! 야, 이 샤는 새끼들아! 됐어, 됐어, 됐어. 야, 안, 아예 안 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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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맞지롱, 안 맞지롱. 얘 몰라, 한 방 더 질러. 허야, 허야, 허야. 빵! 빠바바바바. 총을 안 맞게 쓰리. 아, 나 죽었음? 짠! 난 무한피다. 아야. 아프이요. 시장하네. 뭐 이렇게 써요? 메탈슬러그 투 할래요, 투. 투가 제일 재밌. 잠시만요. 아, 왜 누른데? 누르고 있어. 그냥 찍고 있으라고. 유용한 말씀. 이걸 외워야겠어, 이걸. 이거는 이거고. 이거.
아, 나, 씨.
이제 그만 찍자. 그만 찍자.
싫어. 이것만 깨고, 진짜 이것만. 이거 한 번만 하고, 죽을 때까지만 하고. 점프 더 세게. 고자라니, 고자라니, 고자라!
고자라니!
점프.
고자라니! 고자라니! 고자라니!
아트 점프.
고주라니!
인간 상태 폭탄. 점프. Heavy machine gun으로 막 처치해 주신 다음에 빵! 튀어야 됩니다. 튀어야 돼요. 튀어야 돼요. 주저법을 익힐 때까지 튀어야 돼요. 마음이 들 때, 마음이 갈 때, 마음이 갈 때! 아주 좋습니다. 실탄 던지고! 이때 실탄 던져야 되고요. 빵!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당신은 이긴 자입니다. 그다음에 여기선 누워줘요! 인간 상태 폭탄! 그 다음에 수류탄 불러줘야 됩니다. 흔들, 흔들.
카메라, 카메라 중지. 카메라 중지.
중지하지 마세요! 야! 졸라이.
이,
뭐야? 야.
카메라가 곧 없어집니다.
폭탄. 어쩌라고요? 앉아서 해야 했어요. 점프. 점프 한 번 해주셔야죠. 허야. 점프! 폭탄. 폭. 폭! 폭이 안 먹혀요. 허야. 아, 그냥 다 무시해줘야 됩니다. Heavy machine gun. 어디서 오니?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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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아, 죽이기 힘들어. 빵.
됐다, 됐다. 허이야. 안 돼! 누워야 돼. 폭탄 던졌어. 아이, 님! 아, 님. 아, 님. 굿바이, 굿바이. 차차. 떨어져 패요. 어, 렉이 걸렸어.
아, 내기 걸렸어. 카메라 중지합니다.
야!
띠.
아주 좋은 렉이군요.
끊었습니다.
자, 끄겠습니다.
끊었습니다.
자, 끝.
띵.